영화 여왕의 집에서 숙나 여사는 세리와 그녀의 전남편 사이의 수상한 관계를 발견하고 세리가 밀쳐서 결국 병상에 눕게 됩니다. 세리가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마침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영원히 묻어두고 싶었던 비밀이 드러난 것입니다. 세리의 전남편, 도박과 방탕에 빠진 남자가 그녀에게 돈을 요구하러 찾아왔습니다. 세리는 이미 여러 번 돈을 주며 그의 입을 막았지만 그를 영원히 사라지게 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오래 숨겨진 비밀은 결국 드러나기 마련이고 숙나 여사는 우연히 이 은밀한 관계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녀는 매우 화가 났고 지호가 황기찬의 아들이 아닐지도 모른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이 사실을 말하려 했지만 말이 채 나오기도 전에 세리가 이를 막았고 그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해 숙나 여사가 마비가 됩니다. 과연 황기찬은 어머니의 사고에 대해 이상한 점을 눈치챌까요? 세리는 자신의 비밀을 숨기고 전남편의 입을 막기 위해 무엇을 할까요? 이것이 오늘 영상의 주요 내용입니다. 최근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면서 세리는 극도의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재인에게 도발당하고 전남편에게 위협받으며 세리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하루 집에서 쉬기로 결정했습니다. 황기찬은 세리에게 전혀 의심을 품지 않고 몇 마디 당부의 말을 남기고 일 시작하러 나갔습니다. 세리가 쉬고 있을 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그녀는 전화기를 보자마자 깜짝 놀라 급히 전화를 껐습니다. 곧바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지금 내 집 밖에 있어. 잠깐 얘기 좀 하자. 세리는 당황하며 소리쳤습니다. 맙소사, 저 사람이 왜 이래? 어떻게 여길 감히 올 수가 있지? 안 돼. 절대 이 일이 들통나면 안 돼. 그러면 나 큰일 나. 세리가 말을 마치자마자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숙나 여사가 말했습니다. 누가 온 거지? 세리는 황급히 방에서 뛰어나와 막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문 열게요. 숙나 여사는 대답했습니다. 너 몸이 안 좋다며? 누가 너 보고 내려오라고 했어? 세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어머니는 집에서 쉬세요. 제가 나가서 누군지 확인할게요. 숙나 여사는 말했습니다. 알았다. 너 알아서 해. 하지만 기찬이한테 내가 너 시켰다고 말하지 마. 세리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알겠어요. 숙나 여사는 소파에 앉아서 마스크를 붙이고 있었고 세리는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세리의 허둥대는 모습을 본 숙나 여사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저 애가 왜 저렇게 이상하지? 기찬이 몰래 무슨 꿍꿍이를 꾸미는 건 아니겠지? 세리가 밖으로 나오자마자 전남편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겁에 질려 그를 구석으로 끌고 가 말했습니다. 당신 미쳤어? 어떻게 여길 올 생각을 한 거야? 누가 보면 우리 둘 다 죽어.
세리의 전 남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알아. 근데 내가 전화했는데 너 안 받잖아. 그리고 네 남편 나간 거 확인하고 초인종 누른 거야. 세리는 그가 그나마 눈치가 있는 걸 보고 팔짱을 끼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무슨 일인지 빨리 말해. 세리의 전 남편은 본색을 드러내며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역시 너만 나를 이해해. 나 돈 떨어졌어. 좀 더 줄 수 있지? 세리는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뭐? 당신 미쳤어? 내가 당신한테 돈을 얼마나 줬는데? 그걸 다 도박으로 날린 거야? 당신 정말 구제불능이야. 대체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어? 분명히 말하는데 나 돈 없어. 제대로 일해서 돈 벌어. 더 이상 나한테 돈 뜯어내려고 하지 마. 알았어? 전 남편은 세리가 자신의 요구를 거절하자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뭐라고? 너 지금 내 말 안 들으면 네 남편이 우리 관계를 알게 될 거야. 세리는 그가 또 이 비밀을 이용해 협박하는 걸 알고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 무서워할 것 같아? 이 비밀로 평생 나를 협박할 셈이야? 그럼 당신 착각한 거야. 내가 기찬이한테 다 말하고 용서를 빌 거야. 기찬이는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분명 용서해 줄 거야. 세리의 전 남편은 냉소하며 말했습니다. 그럼 지호는 어쩌지? 그 애가 올해 몇 살이지? 그 애가 정말 황기찬의 아들 맞아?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우리 아직 서로 만났었지. 혹시 그 애가 내 아들일 수도 있지 않아? 세리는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아니야, 당신 미쳤어? 아니면 기억을 잃은 거야? 지호는 기찬이 아들이야. 당신 아들 아니야. 들었어? 세리의 전 남편은 말했습니다. 좋아, 확인하고 싶으면 어렵지 않아. 네가 안 말해도 내가 알아낼 거야. 그애 학교는 이미 알아놨어. 내가 직접 거기 가서 애를 데려갈게. 세리는 겁에 질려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소리쳤습니다. 안 돼. 절대 그렇게 못해. 알았어, 돈 줄게. 제발 그 애 건드리지 마. 제발 살려줘. 세리의 전 남편은 말했습니다. 나도 그 애를 뺏을 생각은 없어. 그 애가 누구 아들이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너 태도야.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좋았잖아. 세리는 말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돈 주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안 그러면 당신을 영원히 사라지게 할 거야. 세리의 전 남편은 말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약속할게. 자, 돈 줘. 세리는 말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하루 주세요. 돈 보낼게. 지금 당장 현금 없어. 계속 기찬이한테 돈 달라고 하면 의심할 거야. 좀 참아. 지금 당장 여기서 사라져. 세리의 전 남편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네 말대로 다 할게 됐지? 그는 말하면서 세리의 이마에 입을 맞췄습니다. 세리는 화를 내며 그를 밀쳤지만 그는 계속 세리를 끌어안으려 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숙나 여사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뭐야? 세상에, 세리 너 뭐 하는 거야? 이 남자는 누구야? 설마 내 아들 등에 칼을 꽂는 거 아니지? 내 아들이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바람 피우는 거야?
세리는 극도로 겁에 질려 전남편을 밀쳤습니다. 세리의 전남편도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 도망쳤습니다. 숙나 여사가 쫓아가려 하자 세리가 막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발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어머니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숙나 여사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해명? 또 나랑 기찬이를 속이려는 거야? 정말 믿을 수 없어. 지난번에 기찬이 회사에서 너랑 저 남자를 보고 이미 의심했었어. 근데 네가 이렇게 뻔뻔할 줄은 몰랐어. 남편 집에 애인을 데려오다니 정말 뻔뻔한 여자야. 기찬이한테 전화해서 너를 이 집에서 쫓아내야겠어. 숙나 여사는 집 안으로 들어갔고 세리는 걱정하며 뒤따라갔습니다. 숙나 여사는 황기찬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세요, 아들아. 빨리 집에 와. 내 아내에 대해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어. 숙나 여사가 말을 채 마치기도 전에 세리가 전화기를 빼앗아 껐습니다. 그녀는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저를 기찬이한테 고자질하려는 거예요? 해명할 기회를 달라고 했잖아요. 숙나 여사는 말했습니다. 안 들을 거야. 너 뻔뻔한 거짓말 따위 듣고 싶지 않아. 기찬이한테 꼭 말해야겠어. 세상에, 생각할수록 믿을 수가 없어. 너는 재인을 뺏기 위해 온갖 수를 썼으면서 내 아들 등 뒤에서 다른 남자랑 바람을 피워? 잠깐, 혹시 지호도 기찬이 아들이 아닌 거 아니야? 맞아. 기찬이한테 지호를 데려가서 검사해야겠어. 당장 기찬이한테 말해야겠어. 전화기 돌려줘. 숙나 여사와 세리는 전화기를 두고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세리는 죽어도 전화기를 주지 않았고 숙나 여사도 만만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전화기를 되찾으려 온 힘을 다했습니다. 세리는 숙나 여사를 밀쳤고 그 바람에 숙나 여사는 발을 헛디뎌 넘어지면서 머리를 바닥에 부딪혔습니다. 그녀는 의식을 잃었습니다. 세리는 떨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일어나세요. 하지만 숙나 여사는 대답이 없었고 머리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세리는 극도로 겁에 질렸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 무서운 생각이 스쳤습니다. 맞아, 만약 어머니가 죽으면 내 모든 비밀이 지켜질 거야. 숙나 여사, 당신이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내가 일부러 한 게 아니에요. 나를 탓할 수 없어요. 숙나 여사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세리가 일부러 시간을 끌어 구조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숙나 여사는 깊은 혼수 상태에 빠졌고 전신마비가 되었습니다. 과연 황기찬은 숙나 여사의 비정상적인 사고를 알아차릴까요? 그는 세리를 의심하게 될까요? 다음 영상에서 밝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에 만나요.